주회로 배선 작업입니다. 주회로는 이렇게 네 가닥의 선을 한꺼번에 묶어서 지급을 해줍니다. 먼저 선을 풀어 보겠습니다. 주회로 작업을 할 때는 두 바퀴를 준비해놨습니다. 자, 이만큼 한번 끊고 한 바퀴입니다. 보통 한 바퀴의 길이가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일 미터가 거의 안 되게 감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한 바퀴를 더 잘라냅니다. 이 정도 자르면 되겠죠. 그리고 나머지 전선으로 입선 작업에 사용하면 됩니다. 이 정도의 길이만 가져도 충분히 입선하고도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어판 작업할 때는 보통 두 바퀴를 잘라서 사용하면 거의 길이가 맞습니다. 나중에 주회로 작업이 끝나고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회로 배선 작업입니다. 먼저 티비 원의 엘원, 엘투, 엘쓰리에서 차단기의 일 차 측을 연결합니다. 갈, 흑, 회색 전선을 사용합니다. 주회로를 배선할 때는 차단기 측에서 시작을 해서 티비 원 쪽으로 배선을 합니다. 차단기 측에는 선을 길게 벗겨서 깊게 삽입해야 되기 때문에 차단기 측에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드릴의 토크는 삼 정도에 설정해 놓고 사용해 보겠습니다. 왼쪽만 장갑을 끼운 이유는 손톱이 너무 약해서 작업하다가 자주 부러지기 때문에 왼쪽만 장갑을 끼웠습니다. 엘원 단자에 연결했습니다. 다음에 흑색 전선으로 차단기의 일 차 측과 엘투 단자를 연결합니다. 마찬가지 방법으로 차단기 측부터 먼저 연결합니다.
그 다음에 회색 전선으로 차단기의 일 차 측과 엘 쓰리 단자를 연결합니다. 피복을 길게 벗겨줘야 됩니다. 됐습니다. 다음에는 차단기의 이 차 측에서 이오씨알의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연결합니다. 갈색 전선으로 피복을 길게 벗깁니다. 차단기의 이 차 측에서 시작을 해서 이오씨알 일 차 측 일, 이, 삼 번으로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흑색 전선을 사용해서 차단기의 이 차 측과 이오씨알의 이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회색 전선을 사용해서 차단기의 이 차 측과 이오씨알의 삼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.
퓨즈 일 차 측을 먼저 연결하겠습니다. 이오씨알의 일 번과 퓨즈 일 차 측 갈색으로, 그 다음에 이오씨알의 삼 번과 퓨즈 일 차 측을 회색으로. 퓨즈 측부터 먼저 연결해 볼까요? 퓨즈 홀더도 천천히 조여줘야 됩니다. 여기에서 이오씨알의 일 번으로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회색 전선으로 퓨즈의 일 차 측과 이오씨알의 삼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. 천천히 고정시킵니다. 이오씨알의 삼 번에 연결합니다. 됐습니다. 다음에는 접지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접지선은 녹황색 전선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접지를 돌려오겠습니다. 우선 피이 단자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.
그 다음에는 티비투에 피이를 연결하고 접지를 또 하나 할 게 있죠? 플루트를 접지해야 됩니다. 여기에서 이쓰리로 가도 되고 여기에서 일 번으로 가도 됩니다. 이번에는 일 번 단자로 가보겠습니다. 접지선 배선이 다 끝났습니다. 피에서 시작을 해서 티비쓰리, 티비투, 그 다음에 에프엘에스의 일 번 단자 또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이쓰리 단자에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다음에는 여기 접지까지 다 됐습니다. 작업이. 그 다음에는 이오씨알의 칠팔구에서 엠씨원의 일 번, 이 번, 삼 번, 그리고 엠씨투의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연결합니다. 일 번에서 엠씨원의 일 번, 또 여기에서 엠씨투의 일 번으로 연결합니다.
그 다음에 흑색 전선으로 이오씨알의 팔 번과 엠씨원의 이 번 그리고 엠씨투의 이 번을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회색 전선으로 이오씨알의 구 번 단자와 엠씨원의 삼 번 단자 또 엠씨투의 삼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.
주회로를 배선할 때 한 가닥씩을 먼저 배선해서 놓고 그 다음에 흑색하고 그 다음에 회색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, 세 가닥을 한꺼번에 연결해서 굽힌 다음에 또 한꺼번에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어떻게 하든지 간에 자기가 편리한 방법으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. 다음은 엠씨원의 칠팔구에서 유원, 브이원, 더블유원을 연결하겠습니다. 갈색 전선으로 엠씨원의 칠 번에서 유원 단자로 갈색 선을 잡았으니까 다시 엠씨투의 칠 번 단자에서 유투 단자로. 선이 짧을 때는 좀 불편하죠? 그러면 가운데를 들어 올린 다음에 단자에 끼워주고 눌러서 단자를 고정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흑색 전선으로 팔 번에서 유원으로, 브이원으로, 그 다음에 오른쪽도 엠씨투의 팔 번에서 브이투 단자로 연결합니다.
자, 짧은 거리일 때는 가운데를 손가락으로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단자에 끼운 다음에 밑으로 눌러 내려서 그 다음에 조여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회색 전선으로 엠씨원의 구 번 단자와 더블유원 단자를 연결합니다. 다음에 엠씨투의 구 번 단자와 더블유투 단자를 연결합니다. 단자를 열고 가운데를 들어 올려서 단자를 아래로, 선을 아래로 밀면 단자에 들어가게 됩니다. 이때 고정해 주고 아래쪽으로 조금 눌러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주회로 배선이 다 끝났습니다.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티비원에서 차단기 일 차 측으로 갈흑회, 차단기 이 차 측에서 이오씨알로 갈흑회, 그 다음에 퓨즈 일 차 측으로 갈색, 회색이 넘어왔습니다. 이오씨알의 칠팔구에서 엠씨원의 일이삼, 엠씨투의 일이삼, 또 엠씨원에서 티비투로 유원, 브이원, 더블유원, 그 다음에 엠씨투에서 티비쓰리로 갈흑회 순서로 연결을 잘 했습니다. 주회로 전선을 두 바퀴를 잘라서 사용했는데 이 정도 길이, 한 사십, 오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남았습니다. 이렇게 남아도 나머지 전선으로, 이 나머지 전선으로 주회로를 입선하는 데는 별 무리 없이 여유 있게 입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제어회로 배선 작업입니다.